네, 다음 선수 김진서 선수인데요. 마이클 부블레의 문댄스 음악에 맞춰서 연기를 펼치겠습니다.
네, 트리플 악셀 점프 굉장히 높고 아주 유연하게 착지했습니다. 트리플 러츠, 트리플 또 점프, 연속 점프 굉장히 깨끗했고요.
네,
네, 스핀은 최고 레벨인 레벨 사를 받을 수 있을 만큼 다양한 자세를 굉장히 정확하고 예쁘게 표현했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세 번째 점프.
네, 마지막 점프인 트리플 룹 점프까지 깨끗하게 성공했는데요.
네, 음악에 맞춰서 지금 연기를 즐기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스스로 음악을 즐기고 있는 모습이 너무 보이는데요.
네, 그렇습니다.
표정, 네.
네, 정확한 턴의 엣지를 사용하면서 스텝을 했기 때문에 점수를 굉장히 잘 받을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네. 빙판을 사용하는 면적도 굉장히 넓습니다.
네, 김진서 선수 깔끔하게 정말 정열적인 무대를 보여줬습니다.
음악을 굉장히 즐기는 그런 모습이 어, 관객들한테도 굉장히 큰 호응을 받을 수 있을 만큼 네, 아주 보기 좋았습니다.
그렇습니다. 많은 관중들이 박수와 함께 선물도 던져주고 있고요. 큰 실수 없이 정말 깔끔한 연기를 보여줬습니다.
맨 마지막 스텝 시퀀스는 정말 다른 점프와 스핀을 모두 끝내놓기 때문에 네, 어, 음악을 정말 즐기는 모습이 아주 좋았는데요.
네.
첫 번째 점프 트리플 악셀 점프, 네, 깊은 landing 아주 깔끔하게 보여줬고요. 트리플 러츠, 또 triple toe loop 점프를 연결하는 combination 점프, 여유가 있어 보이는데요.
연속 점프. 네.
네, 발을 바꾼 combination 스핀, camel 포지션과 sit 포지션, 네, upright 포지션을 두 번째 발에서 하면 또 레벨을 하나 더 받게 되는데요. 네, 솔로 점프인 triple loop 점프까지 점프 모두 아주 깨끗하게 성공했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김진서 선수 총점 칠십칠 점 구오 점이 나왔습니다. 네, 이렇게 되면 김진서 선수가 현재 일 위를 기록하고 있고요. 그 밑에 바로 차준환 선수가 이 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